신춘식 박사님의 저서 조나단 에드워드의 선교신학을 저희 기독교 문서선교를 통해서 출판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미국에서 출판 기념회를 하는데 한국에서 마음을 다해서 우리 기독교 문서선교 직원들이 축하를 보냅니다. 이 귀한 저서에서 조나단 에드워드를 단순히 제일 차 신앙 각성운동과 부흥운동의 주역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국제 선교운동의 촉진과 세계 선교의 도전과 비전을 제시하는 아주 탁월하고 유일한 저서입니다. 본서에서 신춘식 박사는 에드워드의 개척 선교라서의 더 넓고 더 깊은 이해와 통찰력으로 인디언 원주민 선교와 선교 정보 확산 등으로 선교적 유산을 심도 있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신주식 박사님께서 본서에서 두 렌즈 이론을 통해서 선교 역사 해석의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복음주의 신학적 관점과 선교학적 관점, 이 두 가지 렌즈를 통해서 선교 사역을 감당한 인물들과 선교 현장의 사건을 바라보고 온전한 역사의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춘식 박사께서 조나단 에드워드의 선교 신학에 선교의 본질과 사명, 효과적 선교 방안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목회자, 신학도, 선교사 후보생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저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신춘식 박사님의 귀한 저서 출판 기념회를 멀리서 축하를 보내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기독교 문서선교의 박영호입니다. 감사합니다.